요즘은 자고 일어나도 피곤이 가시질 않아요. 손도 자주 붓고 관절이 뻣뻣해서 아침마다 고생입니다. 육십팔 세 오세희 씨가 처음 내원하셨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본인은 매일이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뚜렷한 병명이 없다는 말만 반복됐고 약은 계속 늘어만 갔습니다. 비타민제, 관절 영양제, 수면 유도제까지. 그런데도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죠. 처음엔 그저 나이 탓이라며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하루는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무릎에 찌릿한 통증이 와서 잠시 중심을 잃고 주저앉게 되셨습니다. 그날 밤 불안감이 밀려들었다고 하셨죠. 이러다 큰 병이 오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요. 그 즈음 손녀가 우연히 알려준 건강법이 있었습니다. 바로 감자 우린물이었습니다. 익힌 감자가 아니라 생감자를 얇게 썰어 물에 담가 우려낸 물 한 잔. 그걸 아침마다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해볼 만한 건 다 해보자 싶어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추천받은 것이 있었습니다. 무, 미나리, 다시마를 넣어 끓인 해독수였죠. 말 그대로 부엌에서 만든 건강차입니다. 놀랍게도 며칠 지나지 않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마다 붓던 손가락이 가늘어지고 소화가 편해졌으며 밤중에 자주 깨던 것도 훨씬 줄었습니다. 신기하게도 몸이 가볍다는 말을 처음 하셨던 날, 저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오 세 한의학 박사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음식이 약이 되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약이 아니라 감자 한 알, 무 한 토막, 미나리 한 줌, 다시마 한 장으로 만드는 건강법입니다. 의외로 간단하지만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이 방법은 알칼리성 식이요법의 일종으로 체내 산성화를 막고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생감자 우린물은 혈액을 맑게 하고 몸속 염증을 끌어내는 작용이 있습니다. 위장 문제, 요실금, 방광염, 만성 피로, 관절통, 수면장애까지 다양한 증상에 좋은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해독수에 들어가는 무, 미나리, 다시마 역시 각자의 역할이 뚜렷합니다. 몸속 독소를 밖으로 밀어내고 피를 맑게 해주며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주죠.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 현장에서 환자들에게 추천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마다 손발이 붓고 속이 더부룩하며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반복되고 있진 않나요? 나이 들어서 원래 그렇지 하며 넘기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방법은 특별한 도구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 드시던 약통을 줄이고 잃었던 에너지와 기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환자들의 생생한 사례부터 감자 우린물과 해독수의 정확한 만드는 법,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마시기만 해도 건강이 달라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하나둘 생기고 있습니다. 생감자와 무, 미나리, 다시마가 함께 주는 기적 같은 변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자는 익히면 포슬포슬하고 맛있지요. 그런데 건강을 위해서는 생감자가 더 특별합니다. 감자를 얇게 썰어 물에 담가 놓으면 그 물이 바로 천연 알칼리수가 됩니다. 왜 알칼리수가 중요한지 궁금하시죠? 우리 몸은 스트레스, 가공식품, 고기 위주의 식사로 인해 점점 산성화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몸이 산성으로 기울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염증이 쉽게 생깁니다. 만성 통증, 피로, 소화 불량 같은 증상도 이런 산성 체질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감자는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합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씨는 열에 약해 끓이거나 익히면 대부분 사라집니다. 그래서 생으로 우려내는 방식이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칼륨도 주목할 만합니다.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죠. 나이가 들수록 짠 음식을 줄이긴 어렵고 몸은 점점 붓고 혈압도 오르기 쉬워집니다. 이때 감자 우린물을 마시면 칼륨이 체내 나트륨을 밀어내고 몸 안의 염증과 부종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감자에는 식물성 스테로이드 성분이 소량 들어있는데 이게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작용합니다. 그래서인지 감자는 예로부터 화상 치료에도 쓰였고 위장 장애가 있을 때 생즙을 내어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럼 해독수는 어떨까요? 해독수에는 세 가지 재료가 들어갑니다. 무, 미나리, 그리고 다시마입니다. 모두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흔한 식재료들이죠. 하지만 이 조합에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무는 속을 뚫는 채소로 불립니다. 무에는 유황 성분이 들어있어 몸 안에 쌓인 독소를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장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가스가 자주 찬다는 분들에겐 무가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는 해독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지만 항산화 작용도 뛰어납니다.
캠페롤, 케르세틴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혈액 속 염증을 줄이고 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예전엔 술 마신 다음 해장용으로 많이 먹었는데 실제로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마입니다. 다시마는 요오드와 칼슘, 라미닌 같은 성분이 풍부한 해조류입니다. 그중 라미닌은 모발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지요. 또 장벽을 부드럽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나 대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넣고 끓이면 단순한 국물이 아니라 몸속 정화제가 됩니다. 물을 끓이면서 무를 먼저 넣고 미나리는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마지막에 넣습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쓴맛이 돌 수 있어 오 분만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해독수를 하루에 한두 잔씩 마시면 몸속에 쌓였던 염증과 노폐물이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소화가 편해지고 속이 덜 더부룩하고 잠자리가 편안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감자 우린물은 체질을 알칼리화시키고 해독수는 피를 맑게 합니다. 이 둘은 각자 효과도 좋지만 함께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는 고혈압, 관절염, 수면장애, 탈모, 위장장애로 오시는 분들께 이 방법을 병행하도록 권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물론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감자 우린물도 해독수도 하루 이틀에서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주에서 사 주, 길게는 한 달 정도만 실천해 보시면 몸이 반응하는 걸 분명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칠십 세 김명숙 씨는 몇 년 전부터 소변이 자주 마려워 밤에 두세 번씩 깼습니다. 병원에서는 방광염 후유증이라며 약을 처방해줬지만 먹는 동안만 조금 나아지고 끊으면 다시 악화되기를 반복했죠. 어느 날 김명숙 씨는 딸이 보내준 건강 정보를 보고 생감자 우린물을 만들어 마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물에 감자를 얇게 썰어 넣고 밤새 두었다가 아침마다 한 컵씩 마셨습니다. 처음엔 맛도 밍밍하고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하셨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밤중 소변 횟수가 줄기 시작한 겁니다. 삼 주가 지나자 이제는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잔다고 하셨습니다. 덕분에 낮에도 피곤하지 않고 집중력도 살아났다고 웃으셨습니다.
약도 자연스럽게 줄였고 지금은 감자 우린물을 매일 챙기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반면 육십오 세 유영자 씨는 전신 부종과 만성 피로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손이 자주 부었고 신발을 신으면 발등이 눌릴 정도로 부기가 심했죠. 여러 병원을 전전했지만 특별한 진단은 없었고 진통제와 이뇨제만 처방받은 상태였습니다. 제가 처음 뵌 날 유영자 씨는 눈가가 심하게 부어 있었고 얼굴빛도 탁했습니다. 그날 저는 생감자 우린물과 함께 무, 미나리, 다시마 해독수를 권해드렸습니다. 감자물은 아침 공복에 한 잔, 해독수는 식사 후 따뜻하게 데워서 천천히 마시도록 안내드렸죠. 열흘 뒤 내원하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밑 부기가 빠졌고 신발도 평소보다 훨씬 편하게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덜 괴롭다고 하셨지요. 그 다음부터는 주변 지인들에게도 이 방법을 권하시면서 직접 감자 썰고 해독수 끓이는 재미에 빠지셨습니다. 약 말고 음식으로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하며 눈시울이 붉어지셨던 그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또 한 분, 칠십이 세 박재구 씨는 만성 위염과 속쓰림으로 고생해 오셨습니다. 매일 제산제를 달고 살았고 새벽에는 속이 쓰려서 자주 잠에서 깨셨죠. 위내시경은 특별한 이상이 없었지만 늘 더부룩하고 식욕이 없으셨습니다. 박재구 씨는 생감자 물을 처음엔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생감자가 무슨 약이냐며 웃으셨지만 며칠 지나고 나서 아침 속쓰림이 확연히 줄었다며 신기해하셨죠. 이후 해독수까지 병행하며 꾸준히 드신 결과 속이 편해지고 아침 식사도 거르지 않게 됐습니다. 제산제 복용도 절반 이하로 줄었고 지금은 산책도 꾸준히 하실 정도로 활력이 살아나셨습니다. 이렇듯 감자 우린물과 해독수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몸에서 반응이 오고 그 효과가 실생활에 변화를 가져오는 걸 수많은 환자분들이 경험해 오셨습니다. 사실 가장 어려운 건 처음 한번 해보는 일입니다. 익숙한 약, 믿던 보조제에서 벗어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 보는 건 용기가 필요하죠. 하지만 자연이 준 식재료로 몸을 돌보는 이 방법은 부작용 걱정도 적고 경제적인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는 힘을 키워준다는 점입니다. 억지로 증상을 눌러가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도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나 피로감, 붓기, 속쓰림, 불면증 같은 증상에 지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간단한 두 가지 음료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감자 우린물과 해독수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요리처럼 복잡한 단계도 없고 손에 잘 익으면 매일 준비하는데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먼저 생감자 우린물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시장에서 구입한 일반 감자로 충분합니다. 다만 껍질째 사용할 거기 때문에 농약 걱정이 없도록 흐르는 물에 깨끗이 문질러 씻어주세요. 유기농이면 더 좋겠지만 깨끗하게 세척만 잘해도 괜찮습니다. 깨끗이 씻은 감자를 껍질째 그대로 얇게 썰어줍니다. 너무 두꺼우면 물이 잘 우러나지 않기 때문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얇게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유리병이나 뚜껑이 있는 큰 컵에 감자를 넣고 정수된 물이나 끓였다 식힌 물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상온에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두면 됩니다. 전날 저녁에 담가두면 다음날 아침 바로 마실 수 있죠. 이렇게 우러난 물은 아침 공복에 한 컵 정도 마시면 됩니다. 냄새나 맛이 싫으신 분은 소량의 레몬즙이나 약간의 소금을 넣으면 훨씬 부드럽고 마시기 좋아집니다. 다만 감자를 오래 담가두면 독성 성분이 생길 수 있으니 이십사 시간 이상 방치하지 마시고 아침에 꼭 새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감자가 초록빛을 띠거나 싹이 났다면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은 무, 미나리, 다시마 해독수입니다. 먼저 냄비에 물 일 리터 정도를 붓고 끓이기 시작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깨끗하게 씻은 무를 손가락 두 마디 정도 크기로 썰어 넣습니다. 무는 단단하기 때문에 먼저 넣어 충분히 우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물을 넣고 십 분 정도 끓인 후 미나리를 넣습니다. 미나리는 향이 날아가기 쉬우니 나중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줄기보다는 잎 쪽이 더 향이 진하고 효과가 뛰어납니다. 미나리를 넣고 삼 분 정도 더 끓인 뒤 마지막으로 다시마를 넣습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날 수 있어 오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향이 너무 강하면 미나리 향이 죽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완성된 해독수는 체온보다 약간 따뜻할 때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한두 컵 정도 식사와 식사 사이에 천천히 마셔보세요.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감자 우린물은 반드시 감자 상태를 확인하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감자에 싹이 나 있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그 안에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감자 우린물은 공복에 마시는 게 좋고 해독수는 식후에 마시는 게 더 안정적입니다. 위가 약한 분이라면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시고 데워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감자 우린물이나 해독수 모두 하루 일 리터를 넘지 않도록 조절해 주세요. 아무리 좋은 물도 과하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하루 두세 번 나눠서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넷째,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시작 전 담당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자나 다시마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이요법은 개인의 체질에 따라 조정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처음에는 맛이 밋밋하거나 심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붓기가 줄고 소화가 편해지고 밤잠이 달라지기 시작하면 이게 이런 맛이었구나 하고 느껴지실 겁니다. 저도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처음 일주일만 견뎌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몸이 먼저 원하게 됩니다. 음식으로 몸을 다스리는 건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대신에 그 효과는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약처럼 강제로 눌러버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끌어올리는 방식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흔히 건강을 잃었을 때 무언가 대단한 방법을 찾아 헤매기 시작합니다. 고급 영양제, 유명한 한약, 외국에서 들어온 식품들까지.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생각보다 가까운 데 있습니다. 작은 감자 하나, 소박한 무 한 토막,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미나리, 다시마. 이 평범한 식재료들이 놀라운 효과를 내는 이유는 단지 약효가 있다는 주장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자극하고 균형을 되찾아주기 때문입니다. 감자 우린물은 체내 산성화를 막는 데 탁월합니다. 한국영양학회지에 따르면 고기 위주의 식단과 가공식품 섭취가 많은 현대인의 체질은 점점 산성으로 기울고 있고 이는 염증 반응과 면역 저하로 이어진다고 보고됐습니다. 이때 알칼리성 식품이 산성을 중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감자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감자를 생으로 우려낸 물에는 칼륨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장 기능을 보조하고 염증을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감자의 식물성 스테로이드 성분은 부신 기능을 돕고 항염증 반응에 작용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대한한방내과학회 논문에서는 생감자즙이 위염과 위궤양 환자의 위점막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실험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무와 미나리, 다시마가 들어간 해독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는 유황화 합물이 풍부한 채소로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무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해독 효소의 활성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났고 소화기 증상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미나리는 항산화력으로 특히 주목받는 식품입니다. 캠페롤, 케르세틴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혈관 건강, 두뇌 노화 예방, 면역력 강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시마는 요오드와 알긴산, 라미닌이 풍부한 해조류입니다. 특히 알긴산은 장 속 노폐물을 흡착하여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다시마 섭취가 많은 지역일수록 대장암 발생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재료들은 각각의 기능도 뛰어나지만 함께 사용할 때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마셨다고 당장 염증이 사라지고 불면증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루 한 잔, 일주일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고 한 달이면 약을 줄이게 되고 세 달이 지나면 이전의 몸 상태가 기억나지 않게 됩니다. 습관이란 참 무섭습니다. 나쁜 습관은 병을 만들고 좋은 습관은 건강을 되살립니다. 마치 매일 칫솔질을 하지 않으면 충치가 생기듯 매일의 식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히 몸에 좋은 걸 넣어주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조금 느릴 뿐이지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딱 두 가지. 생감자 우린물 한 잔, 해독수 한 잔. 이것을 하루의 루틴으로 삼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감자 물 한 컵, 점심 식사 후 따뜻한 해독수 한 잔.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이 작은 루틴이 언젠가 여러분의 병원비를 줄여줄 수 있고 더 깊은 잠을 안겨줄 수 있으며 통증 없는 일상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정성을 들이면 반드시 보답합니다. 이 방법이 아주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아주 평범하지만 자연의 원리에 맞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자연은 늘 단순하고 조용하지만 깊고 확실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여러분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